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전진호입니다.
전진호 씨가 왜 저희 집 소파에 와서 앉아있느냐. 딱 가을이 되면 보통 뭘 사고 싶거든.
맞아요.
찬바람이 싹 불면은 싱숭생숭하면서 뭘 하나 사야 내가 하잖아. 그러니까 그게 야밤에 갑자기 교회 오빠가 마음에 들어서 갑자기 고백하는 그런 사춘기 때 그런 거, 그런 거야.
아, 비유 장난 아니네요.
쇼핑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는데 그냥 사고 싶을 때가 있거든.
네, 맞아요.
전진호 씨가 매의 눈으로 그거는 안 된다. 나를 말려줘요. 이제부터 올가을 이건 사야 해! 말아야 해!
네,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계절 초입에는 청바지가 사고 싶거든.
맞아요.
근데 청바지가 핏이 유행이 은근히 되게 빨리 바뀌는데 스키니가 유행이 좀 가고 나니까 당초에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음, 아,
진호 씨, 뭐 사야 돼요?
저도 리바이스나, 예, 그렇게 일자 스트레이트 핏이 저는 좀 강세라고 보거든요.
아, 리바이스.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라는 게 내가 보기에는 가장 애매한 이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스키니에서 종아리가 들붙어. 그러면 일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아, 저는 허벅지랑 종아리랑 다 안 붙는 핏, 누나가 입고 계신 이런 핏이 저는 좋다라고 하고요.
저는 새로 샀거든요.
그러니까 요새 유행이니까
근데 올해는 이거 사면 되는 거예요?
저는 이 핏이 너무 좋아요.
이 핏이 좋아요.
네,
근데 미디가 옛날에는 좀 짧았는데 이건 좀 올라오더라고요.
맞아요.
요즘은.
살짝.
살짝.
그래서 이거를 어쨌거나 좀 치켜 입으시면 다리는 길어 보이고.
아, 치켜 입어요? 이렇게? 이렇게 입을까?
<laughs> 아니, 그건 아니에요.
아니야? 약간 이렇게 지금 정도?
네, 살짝 내리긴 해야죠.
그러면 약간 크게 입는 게 낫겠네.
저는 좋아요, 그거.
허리가 약간 남게.
네, 사이즈에 크게.
조금 크게 나왔나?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이거에 신발은 뭐 신으면 돼요?
맞아요. 누나가 가끔씩 신고 신는 보테가베네타 그런 샌들, 좀 컬러가 좀 화려한,
샌들. 아, 아예 막 힙하게 샌들에다가 이렇게 탁 신으라고.
그거는 약간 30대 초반 분들한테 약간 추천해드리고 싶고,
응. 40대. 나 40대잖아. 40대 빨리 추천해줘요. 40대는 발이 불편하면 안 돼.
트레이닝화.
트레이닝화.
근데 그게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등산화 뭐 그래서 그러니까 옷 입기가 되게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패션 쪽 하는 분들도 되게 많이 신어요, 그렇게.
응. 응. 여기다 운동화 얘기를 좀 해봐야 되겠다.
네.
바지 얘기 나온 김에.
네.
가을에 신으면 진짜 예쁜 운동화를 5개만 정해줘. 우리가 고를게 5개 중에.
저는 일단 뉴발란스 530?
장점이 뭐예요, 걔는?
발이 일단 너무 편하고,
발이 편하고 쿠션이 있죠.
그리고 이런 청바지와 너무 잘 어울리고, 어떤 슬랙스나 팬츠에는 거의 다 어울려요.
잘 어울리고, 다 예뻐요.
이걸 신으면은 아, 저 사람 저렇게 입었으면 옷 좀 잘 입네, 이렇게 저는 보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530. 기다려봐. 53. 아, 530. 내가 가져왔지.
맞아요. 아, 이거 너무 예뻐요.
있더라고.
근데 이 컬러는 좀 구하기 힘든 거잖아요.
응?
그래?
네.
그럼 네이버에서 검색했었는데? 이 하얗지 않은 약간 크림색인 게 저는 좀 괜찮아서 다른 제품이랑 좀 구분이 되는 것 같아서 샀는데 솔직히 완전 보이시한 그 회색에 막 노란색 로고 같은 거 있는 거 그거 좀 사고 싶어요.
네네. 그게 좀 더 이거보다는 그게 좀 더 런닝화 같이 보이잖아요.
그죠, 그죠. 그 스포티해 보이잖아.
네, 스포티해 보이는 게 저는 이런 룩에도 입어도 완전 어울리죠.
응, 응. 이 청바지는 그게 더 어울릴 것 같아. 그럼 나 오늘 그거 사야지.
<laughs> 그리고 다음 운동화는 덩크인데 이게 트렌디하기도 하고 지금 갑자기 원래 덩크가 옛날 시즌에 나왔던 운동화예요.
응. 다음 운동화. 덩크. 맞아, 맞아.
근데 그게 갑자기 이제 조던을 제치고 약간 급부상하면서 하나 정도 갖고 있으면 코디하기도 되게 편하실 거예요. 덩크는.
올라오는 거와 낮은 거.
로우요. 네.
로우로.
high top이나 이런 거는 뭔가 신고 벗기가 일단 불편하고.
맞아. 그리고 다리가 조금 짧으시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발목이 올라오는 거랑 바지를 매칭하는 거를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네네. 그래서 저는 하이 운동화 중에 하이 종류는 여성분들 스커트에 입는 건 진짜 비추천해드려요. 그래서 네.
그리고 나는 그게 별로예요. 까만 운동화 중에 예쁜 거 본 적이 거의 없어요.
All black이나 이런 거. 저는 all black 운동화가 하나도 없어요.
그죠?
근데 밑창까지 검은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죠, 그죠? 아, 깨끗해 보인다고?
저는 근데 그 블랙이 답답해 보이는 것도 있는데 코디하는 게 저는 되게 어렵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좀 답답해 보이지.
All black이. 저는 all black을 입어도 신발에서는 약간 포인트를 주는 게 제가 입고 다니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네. 아, 그럼 검은 all black 운동화는 그렇게 쓸 데가 별로 없네?
All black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제가 이런 말해서 뭐 죄송할 수도 있겠지만 저 스타일은 아니에요.
예. 응, 응. 안 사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거는 확고해요.
All black 운동화 안 사셨으면 좋겠답니다.
네.
제발 사지 마에 리스트 올려주세요.
근데 all black인데 밑창은 하얀 건 괜찮아요.
All black 운동화. 아, 거기까지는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건 괜찮죠. 네네.
그런 운동화가 뭐가 있을까?
반스 어센틱이나 뭐 올드스쿨이나 이런 것들은 뭐 가격 대비해 지금 resell도 안 하고 충분히 매장 가면 사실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아, 바로 나오네. 올드 스쿨 블랙. 근데 항상 세련돼 보이죠.
네. 그리고 반스 중에서도 볼트라는 모델인데 그 종류의 운동화가 좀 더 예뻐요. 제가 봤을 때.
자, 반스 볼트 list up 하겠습니다.
네, 볼트 라인. 네.
무슨 색?
저는 그 컬러는 뭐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반스 자체가 브랜드가 힙하니까. 제가 반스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 스케이터들, 그리고 미국 LA 쪽 가면 서퍼들 되게 걔네들이 쿨하게 신고 다녀요.
맞아, 맞아. 그런 힙한 이미지가 있어요.
막, 네. 그리고 반스 같은 경우에 저는 헐어도 신거든요. 그 신발은 그래도 간지예요. 뭔가 런닝화 같은 경우에는 뭔가 찢어지고 터지면은 아, 뭐야 이게.
어, 네.
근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 너무 힙해.
반스는 좀 낡은 듯한 게 더 매력이다. 그러면 이렇게 40대 여성분들 중에서 바지를 나는 그래도 좀 좁게 입는 편이다.
아,
이런 분들이 신으면은 딱 예쁠 만한, 막 재킷에다가 깔끔하게 좀 딱 떨어지는 바지 입으시는 분.
요거는 마르지엘라 독일군. 정말 기본적이고 기본 컬러에 어느 누가 신어도 어느 옷과 매치해도 잘 어울리는 신발.
아, 응. 깔끔하고 그러면서 여성미가 없지는 않고.
그쵸. 그리고 밑창이 고무창이라는 게 너무 예쁘고.
맞아, 맞아. 누르스름하게 돼 있는 게.
네, 노르스름. 얄쌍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그거를 마르지엘라.
마르지엘라.
그거는 약간 다른 거 지금 소개시켜드렸던 것보다는 조금 가격이 나가긴 하죠.
오. 가격이 좀 더 있지만, 그 대신 뭐 뽕을 뽑으면 되니까 우리가.
네네. 그쵸. 어떤 옷이랑 다 잘 어울리니까.
하여간 운동화 우리 진호 씨 추천 리스트 한번 여러분 찾아보시고 올가을에 그거 신으시면 전체적으로 좀 스타일 지수가 올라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진호 씨 스타일링을 보면은 저는 되게 재밌는 게 항상 애쓴 느낌 없이 담백하고 시크하게 굉장히 무심한 거 꾸안꾸를 추구하는데 정말 노력하더라고요.
그런 룩을 추구하다 보니까 다 미니멀하고 뭐 하는데 포인트는 무조건 줘야 되잖아요.
미니멀하고.
뭔가 그렇게만 입혀놓고 아무것도 안 하면 누가 스타일리스트라고 하겠어요.
그럼 뭐 해야 돼?
이런 거.
아, 액세서리.
액세서리를 이제 조진데. 전 요런 링귀걸이.
링귀걸이.
네. 너무 요거 하나만 해도,
아, 또 우리 진호 씨가 좋아하는 올드 셀린의 링귀걸이.
네. 이거 집에서 제가 진짜 아끼는 아이템들이거든요.
이거 나 똑같은 거 있어요.
아, 진짜요? 너무 예뻐. 그리고 요거 르메르.
<laughs> 나도 요것도 예쁜 것 같아요.
요런 게 포인트로 딱 들어가주면,
나 이거 좀 사고 싶었던 거여서 한번 해봤어요.
네.
나 오늘 룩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포인트 어울리잖아요.
근데 이 도금의 컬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런 브랜드들에서는 도금 주얼리도 뭐 50만 원, 60만 원, 70만 원, 80만 원, 좀 크면 100만 원씩 한단 말이에요.
네.
순금이랑 솔직히 가격 차이가 안 난다는 거에 가끔씩 현타가 와요. 내 옛날 사람이라 그런가? 뭐 되게 아이코닉한 사실 디자인이니까 뭐 이런 거를 한두 개 정도 잘 쓸만한 걸 사는 것까지는 찬성인데 뭐 여러 개를 사시기에는 사실 퀄리티 대비했을 때 가격으로 또 엄격하게 따지면 좀 비싸긴 해요.
맞아요. 여러 개는 아니에요. 뭔가 가격 대비 오래 쓰진 못하죠.
네. 그치, 그치.
액세서리는. 네.
또 뭐가 있어요?
요게 요새 이제 너무 핫하잖아요. 저희 GD가.
아, 이거 또 올 여름에 이거 없으면 안 된다고? 아니, 유행 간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니, 너무 유행이라서 안 샀거든요.
근데 이게 얘네가 또 잘 팔리니까 종류를 또 많이 해.
아, 응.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약간 난 멋있지가 않아.
어.
기본 플랫한 게 너무 예쁘고 큐빅 그러면 너무 too much.
대부분 막 핑크색, 막 연보라색 이런 거 진짜 많이 하시는 걸 뵈가지고 저는 좀 너무 이제 하리보다 이랬었는데 이 진호 씨가 가져온 색깔은 예쁘네요.
네. 전 요 컬러가 좋아요. 약간 톤 다운되고.
오, 약간 누가색이다, 누가.
누가 봐요?
어, 누가. 누가 봐.
누가 봐 알면 늙은.
누가 봐.
이게 까르띠에잖아요.
좀 빈티지하면서 이쁘다.
가격, 이게 빈티지로 산 거예요.
네네네.
좀 서치하다 보시면은 빈티지 워치 파는 데가 되게 많아요.
네.
한 80에서 한 120 사이에요.
가격이 정말 저렴하네요.
명품 시계인데.
이렇게 그냥 중고 제품으로 해서 내가 정말 매력 있다라고 생각하는 디자인이 있으면 사는 것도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쵸. 그러니까 이런 시계 하나로도 사람이 좀 달라 보일 수도 있고 makeover가 되니까 시계 하나로 인해서.
네. 바로 또 당장 차본다.
어머, 너무 귀엽다. 진짜 사이즈가 조금 작은데 이게 요즘 나오는 버전이랑은 다르게 작으면서 끝이 동글동글하면서 이 낡은 듯한 느낌이 되게 매력있네요.
네. 다르죠. 명품 시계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 이런 거 빈티지를 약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까르띠에 빈티지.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빈티지 시계라 그러면 까르띠에 빈티지가 가격도 좋고 디자인이 가지고 있는 그 유니크함도 있기 때문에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디자인들마다 다 다르니까 빈티지는 나만 혼자 찰 수 있는 시계가 될 수도 있을 뿐더러 코디할 때도 너무 어디에도 다 잘 어울리고.
새 거 사지 말고 빈티지 알아봐야 되겠다.
근데 새 거 사러 가면은 물건도 없을 뿐더러 모양이 이것처럼 아기자기하지도 않고 커. 네.
이런 느낌은 지금은 없다.
없죠.
아, 이 느낌을 위해서는 빈티지 가게를 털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가격이 좋으니까 꼭 한번 보셔라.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네.
가을이 되면 그래도 이 가을을 내가 좀 즐기기 위해서 사고 싶은 품목이라는 게 있거든요. 나는 가죽 코트를 또 하나 가을에 하나 딱 사려고요.
매트릭스?
매트리스 느낌으로.
누나 너무 세지 않아요?
내가 한번 보여줄까?
누나가 그거 입으면 너무 셀 것 같은데?
셀 것 같지? 그 진호 씨 스타일 아닌 거 아는데 내가 보여줄게.
샀어요?
아니, 털 달린 게 없었어. 털이 달렸더라고. 왜?
아니 근데 세긴 해요 누나.
세긴 세지. 세려고 입는 거예요.
근데 원래 센데 세면
나는 운동화에는 진호 씨 동의가 필요한데 다른 거에는 동의가 필요하지 않아요.
그럼 왜 불렀지?
이거랑 느낌이 좀 다른 거 뭐를 하나 사면 좋을까?
그러면은 전 누나한테 약간 R13이라고 가디건이 잘 나와요.
응.
지금 갑자기 누나가 입고 오니까 갑자기 생각난 거예요, 가디건이.
응.
이게 너무 내 스타일이 아니어서 확 생각이 났나 봐요. 이 청바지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진호 씨가 여기다가 그 가디건을
네. 약간 패턴 있거든요, 그게. 지브라 패턴으로 돼 있는 게 있을 거예요.
큰 가디건, 두툼한 거.
큰 가디건. 그렇다고 우리가 아는 옛날에 막 미안하다 사랑한다 그런 느낌 아니고. 아시죠? 그 미안하다 사랑하다처럼 완전 여기까지 내려오는 가디건 아니고 요 정도까지는 되는데 살짝 부해 보이는.
그런 느낌 아니고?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부해 보이는 거 우리 싫어하는데. 나는 그 니트가 보글보글하고 이렇게 뽀얗고 이런 건 예쁜데 그걸 입어서 자칫 내가 몸이 이렇게 부해 보일까 봐 약간 걱정이 좀 되거든.
네.
그럼 그런 거 입을 때는 어떤 걸 좀 신경을 쓰면 좀 날씬해 보이게 입을 수 있을까?
그럴 때는 저는 이너를 똑같이 두꺼운 거 입을 필요 없이 뭐 sleeveless top이나 살짝 그런 반팔티나 그런 거 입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너. 아, 조금 앞에가 파여 있는 거.
근데 바지는 무조건 리바이스. 이거 뭐 PPL 받은 것 같다, <laughs> 리바이스.
아, 바지는 무조건 리바이스? 그러니까.
아 근데 그게 예뻐서. 네.
리바이스의 청바지 입어보러 한번 가야겠다, 진짜. 그치? 이렇게 우리 진호 씨랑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 우리 쇼쇼니들 가을 쇼핑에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네.
저희는 이제 인사드리고 물러갈 거고요. 진호 씨가 오늘 얘기해준 그 리스트를 list up해서 한번 또 쇼핑을 하는 영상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